안녕하세요. SBS가 선택한 대성주택입니다. 8년간 고객 만족도 1위 기념 상품권 행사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부동산 매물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대성주택 장기동 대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일산 동구에 위치한 복층빌라 모델하우스 영상이에요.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풍산역세권 12개동 5층 총 96세대 빌라 건물입니다. 구조는 방 5, 욕실 3, 발코니 2, 드레스룸 2, 팬트리룸 2, 테라스 1 구성입니다. 분양평형 70평, 실평수 60평입니다. LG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전열 교환기도 기본 시공했어요. 거실 앞은 평생 막힘없는 숲조망이에요. 거실 폭 사이즈는 무려 4m 80cm 나옵니다. 소파월은 3m 60cm 나오고요. 아트월은 3m 80cm 나오네요. 대형 평수에 딱 맞는 초대형 주방 공간입니다. 하부장 수납 공간 어마어마하고요. 상부장 수납 공간도 넉넉하네요. LG 오브제 냉장고도 기본 옵션이에요. 아파트급 주방역 통 발코니입니다. 린나 1등급 보일러 시공했어요. 고급 빌라에만 있다던 보조 주방도 시공했어요. 아파트처럼 팬트리룸도 시공했어요. 안방도 큼직해요. 3.7, 3.6m 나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실속이는 두 번째 발코니입니다.
드레스룸까지 시공해서 아파트 구조네요. 고급스럽고 널찍한 부부 욕실입니다. 효율적인 두 번째 팬트리룸입니다. 1층 두 번째 방도 완전 안방 크기예요. 3.6, 3.3m 나오네요. 1층 세 번째 방도 무려 3.4, 2.9m 나와요. 실속있는 두 번째 드레스룸입니다. 아파트형 각방 온돌 조적이에요. 호텔처럼 고급스럽고 널찍한 메인 욕실입니다. 젠다이 선반 기본 시공했고요. 샤워부스도 설치해서 욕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층고 높은 2층 거실의 모습입니다. 2층 메인룸도 성인 자녀들이 사용하기에 충분해요. 2층 메인룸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2층에도 각방 온도 조절기 기본 시공했어요. 거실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깔끔하고 널찍한 2층 메인 욕실입니다. 욕실 창문이 있어서 습기 걱정 없어요. 두 번째 방은 아이들 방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라 너무 편리해요. 주방까지 시공해서 세대 분리 가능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프라이빗 테라스입니다. 이 정도 급이면 단독주택 부럽지 않겠어요. 대성주택 채널 시청해서 감사드립니다. 매물번호 확인 후 꼭 연락주세요.